자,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오 쪽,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오 쪽입니다. 찾았으면 교독으로 한 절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clears throat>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clears throat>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clears throat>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시리라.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예, 그들이 참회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자, 오늘 최후의 만찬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 인류 역사상 그 이제 최고의 그림을 뽑으라고 한다면 뭐 여러 가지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이 그림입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은 이 그림이 있죠. 어, 이 그림을 보면은 그, 그 예수님의 그, 그 예수님과 이제 열두 제자들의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표정이 굉장히 이렇게 잘 묘사되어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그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 중에 그, 그 배신자 유다, 가룟 유다가 이제 유다가 나를 팔 것이다. 그 유다의 배신을 지적하는 그런 장면인데, 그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보는 이 말씀의 내용인데, 근데 이제 그 말을 딱 듣고 굉장히 충격에 빠진 제자들의 그 얼굴 표정이 굉장히 리얼하게 이렇게 생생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표정을 보면은 그 사람의 어떤 심리 상태가 잘 보여지는 게 이 작품인데요. 어, <clears throat> 여러분 보면은 이 여기에 나오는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서 누가 가룟 유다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혹시 아나요?
에? 누가 가룟 유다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맑은, 아, 우리가 이, <laughs> 읽은 이 말씀, 읽은 말씀에 보면 힌트가 있어요. 아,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 그, 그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자, 아, 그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오늘 본문에. 잘 보면은, 그, 여러분 보시면은 그 예수님 요쪽에, 바로 왼쪽에 약간 비스듬히 누워있는 이 제자는 예수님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 그리고 그 요한의 바로 옆에 앞에, 앞에 보면 여러분 한번 잘 보시면 잘 그림이 좀 희미해서 잘 안 보이는데 그 왼손으로 예수님과 그릇, 각 그릇에 손을 넣었다가 예수님 그 말씀하시니까 깜짝 놀라고 손을 빼는, 그래서 그 앞에 오른손 앞에 보면 소금, 소금이 엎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깜짝 놀라가지고 손, 그 소금을 엎었던 것 같아요. 그 소금이 쏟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손에 보면은 돈주머니가 손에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고, 어, 돈주머니를 쥐고 있는 그런 가룟 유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그림 한번 찾아보고 인터넷에서 한번 제자들 누군가 한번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여러분 재미도 있고 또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됐습니다. 그림도. 네, 네. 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우리가 본 이 말씀을 보면 이 최후의 만찬이라고 불리는 어, 요 지금 요 장면이 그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직전 전날 밤에 제자들과 이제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 이때 이 식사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실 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죠. 그리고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가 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면서 계속해서 이것을 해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이제 내일 주일이죠. 내일 주일날, 아, 우리가 이 성찬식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명령하신 대로요. 어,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은 만 십사 세가 되면 세례를 받게 돼요. 그리고 유아 세례를 받은 친구들은 만 십사 세가 되면 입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성찬식에 참여하게 돼요. 근데 참 조금 아쉬운 것은 그 입교를 하거나 세례를 받을 때 그날에는 성찬식에 참여하게 되는데, 근데 그 이후에 어른이 될 때까지 우리 자녀들이 생각해 보니까 성찬식을 참여를 못 해요. 어, 그래서 아, 이게 이거 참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 아, 그래서 세례받는, 입교받는 그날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어, 이 만 십사 세 이후가 됐, 되면 누구든지 세례받은, 어, 우리 자녀들이라면 같이 성찬에 참여해야 되겠다. 이런 지금 생각을 하고 방법을 이제 찾으려고 합니다.
어, 어쨌거나 내일 이제 성찬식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 오늘 이제 마침 우리가 보는 이 큐티 본문이 오늘 이 본문이에요. 그래서 어, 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찬의 의미가 뭔지를 잠깐 이 새벽에 함께, 어, 짧게라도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 이 성만찬의 의미는 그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아, 뭐 죽기 전에 그냥 마지막 식사라도 좀 잘하자, 잘하고 죽자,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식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어요. 어, 이때가 언제였냐면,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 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구 절에 보면 이때가 유월절이라고 말합니다. 유월절. 어, 제자들이 유월절을 준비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어, 아는 것처럼 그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종노릇 하고, 어, 종노릇 하고 있었는데, 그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구원해 주신 날, 그 날을 기념하는 절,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절기가 이 유월절입니다. 근데 이때 유월절에는 뭘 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빵과 포도주와 그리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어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빵과 포도주와 어린 양의 고기를 먹, 먹었던 것이죠. 어, 그러니까 그 바로 애굽에서 노예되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그 유월절, 그 구원의 날에, 바로 그 유월절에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그런데 빵, 빵을 나누고 포도주를 나눠요. 근데 어린 양의 고기가 없어요. 유월절을 지키는데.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기 때문에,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빵과 포도주만 제자들과 함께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화목 제물이 되어서 그 구약의, 어, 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을 죽였던 것처럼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제물이 되신 겁니다. 그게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어, 구약시대에 죄를 지으면 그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그 짐승의 그 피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그 수많은 죄를 어떻게 이 짐승으로 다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동물을 다 잡아도 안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단 한 번의 그 죽으심으로 하나님 아들의 그 피값으로 모든 희생제물의 그 피값을 대신하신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유월절이 신약의 성만찬으로 이, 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성찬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어, 그렇게 이제 제자들과 이제 함께 그 마지막 최후의 만찬, 이 성찬이 시작이 되는데, 어, 이 성찬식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읽었지만 이십육 절에 보면, 어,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말하자면 우리 이제 말로 우리 성경으로 떡으로 번역됐지만 이제 빵이죠. 그 빵을 떼어주면서 제자들에게 이게 받아 먹으라 이렇게 하신 겁니다. 물론 이 빵은 어떤 특별한 빵이 아니에요. 그냥 유대인들이 늘상 먹던 빵입니다. 근데 그 이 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죽으심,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빵을 도구로 사용하신 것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그 덩어리, 큰 이제 한 덩어리 된 그 빵을 떼어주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찍히실 그 자신의 육체, 자기의 육체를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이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이 빵을 그 먹을 때에, 이 빵을 먹을 때에 마치 그, 어, 이렇게 음식을 먹고 이렇게 빵을 먹으면 이제 그것이 우리의 어떤 생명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생명의 일부가 되는 것처럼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일 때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빵을 그냥 만져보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한번 이 의미를 생각해 보면요. 이 빵을 떼어주시면서 빵을 바라봐라 이렇게 하고 끝난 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하냐면 빵을 먹으라 그랬어요. 빵을 먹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그 음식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고 생명이 되는 것처럼 똑같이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단지 그냥 지식적으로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마치 먹는 것처럼. 먹는 것처럼, 음식을 먹는 것처럼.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완전히 내 온 마음과 인격을 다해서 그렇게 받아들여서 어, 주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내 삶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다스리시도록, 나를 주관하시도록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은 가르쳐 주시길 원하셨던 것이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어서 빵을 처음에 먼저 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잔을 가지시고 감사 기도하신 후에 이제 포도를 주면, 포도주를 주면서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어, 당신의 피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어요. 어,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그, 왜, 그, 좋아하는, 우리 자녀들이 좋아하는 그 웰치스, 그 주스, 포도 주스. 사실 이 포도 주스가 어떻게 나오게 됐냐면, 그 이 성찬식에서 유래가 됩니다. 예, 성찬식 때문에 이 포도 주스가, 그 웰치스 포도 주스가 탄생을 하게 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제 원래 처음에는 교회에서 이 성찬식을 할 때에 포도주를 사용했습니다. 포도주를 사용했는데, 근데 이제 십구 세기에 그 미국에서 이 금, 금주 운동이 이제 거세게 일어나면서 이 성찬식을 구, 그 구실 삼아서 술을 마시는 이 문제가 이 대두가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이, 그, 이 성찬식을 하기가 이제 곤란해지게 된 것이죠.
아, 그런데 문제는 이 포도즙, 포도즙을 쓰면 좋겠는데, 근데 이 포도즙은, 그러니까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즙을 쓰면 좋겠는데, 이 포도즙은 금세 이게 공, 공기에 노출이 되면은 이게 산화가 되고 발효가 되어서 이 포도즙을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았던 겁니다. 아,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 이 웰치스 주스를 만든 그 토마스 웰치 박사가 이제 그 저온 살, 살균법을 이렇게 사용해서 이 발효되지 않는 성찬용 포도주스를 만드는 데 이게 성공을 한 겁니다. 이제 그래서 포도즙을 통한 성찬식을 이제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어, 그래서 그 웰치스 주스가 이런 신앙적인 고민, 그러니까 성찬용 포도주스, 포도즙을 만들기 위해서 탄생된 것이 그것이 이제 웰치스 주스였던 것이죠. 하여튼 중요한 것은, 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언약의 피를 너희가 믿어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 언약의 피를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도 안 하시고요. 그 빵을 먹는 것처럼 똑같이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셔라. 그러니까 보혈의 능력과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누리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물을 마시면서 물을 마실 때 그것을 흡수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이 흡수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님의 보혈을 우리가 받아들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여러분, 십자가의 보혈은 능력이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를 쫓아내고 악한 영들, 어둠의 권세가 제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이 보혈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 옛날 애굽에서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죽음의 천사가 넘어간 것처럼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덮어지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허물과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마음의 악과 그 모든 독이 씻겨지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보혈은 능-, 주님의 보혈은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내 죄 위에 흘리신 이 피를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그 성찬을 통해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주님의 보혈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이제 성만찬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의미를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시는데, 근데 그 순간에 누-, 누가 그 자리에 있었냐면 앞서 우리가 그 최후의 만찬 그 그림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을 팔 가룟 유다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은 끝까지 그 유다를 사랑하셨어요. 자신을 팔, 팔 것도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지만, 그러나 그 유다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바라셨고요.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모든 것을 아셨잖아요. 그래서 아, 그때 그 최후의 만찬, 그 성, 그 성만찬 그 자리에서 어, 유다의 배, 배신을 예언을 하시는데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아, 나를 팔 것이다. 그러면서 나를 파는 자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듣고 도둑이 이제 제발 저린다고 유다가 아, 나는 아니죠. 예수님께 그렇게 뭐래요. 나는 아니죠. 어, 그러자 예수님이 너 말 잘했다. 아, 바로 너다. 주님이 그렇게 유다에게 말씀을 하시죠. 아마 이 주고받은 그 유다와 주고받은 이 말은 다른 제자들은 뭐 못 들었는지 아니면 못 깨달았는지 어쨌거나 그 말의 의미를 잘 다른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어, 결국 유다는 이 성만찬 이후에 그 예수님을 팔려는 그 결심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고 결국 예수님 곁을 떠나게 됩니다. 아, 사실 유다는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삼 년 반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도 보았고 누가 봐도 예수님의 제자인데, 그런데 사실 진짜가 아니었죠. 그의 신앙이 가짜라고 하는 것이 언제 딱 드러나냐면 보십시오. 성만찬 때 십자가의 그 보혈 앞에서 유대, 유다의 그 배신과 그 죄악이 드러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가 정말 주님의 제자가 맞는지 그것을 드러내고요. 그리고 어, 십자가 앞에서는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서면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내일 우리가 그 주일 이제 교, 교회에서 이제 성찬식을 우리가 거행을 하게 되는데, 아, 그 성찬식에 우리가 거룩한 성찬식에 참여할 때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죄를 돌아봐야 해요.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하고 절대로 이 죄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그렇게 자기를 살피고 주님의 살과 피를 받을 때에 그때 십자가의 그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충만하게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고요. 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어느 때보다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입니다. 이번 한 주간이 그렇죠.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어, 정말 먼저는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죄, 죄를 살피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정말 우리 안에 있는 이기적인 마음들, 욕심들, 불순종하는 마음, 또 다른 사람에게 말로 상처 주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는 그런 죄, 죄, 죄를 돌아보고 살피고, 이 죄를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우리의 이 죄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고 거룩을 다시 회복하고, 그래서 이번 한, 고난주간 한 주간에 주님을 향한, 아, 우리의 사랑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다시 한번 회복되고 뜨거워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는 고난주간 한 주간이 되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